복음으로 세상을 밝히는 백석무학교회에 오신 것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사십이 년 동안 함께 해주신 하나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백석무학교회는 천구백칠십육 년 팔월 십칠일 양평 백안리에서 네 명이 모여 천막교회로 시작하였습니다. 그 후 천구백칠십칠 년 삼월 이십칠일 이십 평 규모의 성전을 기공하여 입당했습니다. 이후 서울 동숭교회의 후원으로 교회 창립 예배를 드리고 대한예수교장로회 서울노회에 가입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에 많은 어린 영혼들을 보내주셨고 천구백구십사 년 칠월에 교육관 이십오 평을 건축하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유월에는 사택 이십오 평을 건축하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이천십육 년 사월 이십사일 제오 대 담임 목사님으로 강경태 목사님께서 취임하시고 새로운 성전 건축을 시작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칠월 삼일 기공예배를 시작으로 성전 건축을 시작하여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통해 이천십칠 년 사월 십육일 새 성전 헌당 예배를 드릴 수 있었습니다. 우리 교회 비전은 첫째, 미래를 열어가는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는 다음 세대를 일으키는 교회로 영아 유치부부터 청년부까지 교회 학교가 부흥되는 교회입니다.
둘째, 하나님과 이웃에게 기쁨되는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는 매년 오월마다 지역 어르신 대상으로 경로잔치로 대접하고 미션 오케스트라를 통해 지역 문화교육과 다음 세대 교육에 힘쓰는 교회입니다. 셋째, 서로를 품어주는 사랑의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는 서로 사랑하기를 힘쓰며 사랑의 공동체로 평생을 함께하는 교회로 기도합니다. 우리 백석무학교회에서 믿음의 행진을 이어가길 원합니다.
양평백석무학교회.